레고시네? 음. 음. 핵이네요. 아닌가? 이천십육 년 시월 십오일 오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일환생을 했는데 어떻게 이천십육 년 시월 십오일 똑같은 시간에 이환생을 했냐? 어떻게 했어? 그리고 삼환생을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 오후 일곱 시 이십칠 분 했는데 삼환생 오십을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 오후 일곱 시 사십구 분 했다고? 미쳤어? <laughs> 미친 거야? 아니 이때 당시에 님들 옛날 같지가 않은 게 그거 아셔야 돼. 옛날, 옛날 블러드앱이 아니에요. 지금 블러드앱에 거의 두세 배를 때려 부어야지 오십 레벨을 찍던 이 시절이라서 절대 저거 이십 분 만에 삼환생에 오십 찍을 수가 없어요. 삼환생하고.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내가 그때 당시에 내가 블러드앱 찍어봤잖아.
헤르미온느인가.
저때 당시에 블러드앱은 엄청 크기도 큰데 그 블러드앱에 있는 그 저기 애드온이나 퍽이나 뭐냐 아이템들이 빽빽하게 있어가지고 다 먹는데 시간 엄청 많이 걸려. 블러드 포인트도 많이 들고. 근데 저거를 당당하게 불 저기 저기 열어놓고 다니네? 계정을? 도전과제를? 왜 열고 다니지? 왜 열고 다니는 거야? 이것도 봐봐. 잘 보세요. 이천십육 년 시월 십오일 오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삼 회 이상 전멸을 하고 그리고 능숙한 너스를 일 분 안에 깼어요. 블링크 세 번 때리고 올킬했니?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무튼 이번 판도 할아버-, 어, 스피릿이 나왔어요. <laughs> 할아버지가 너무 기쁘답니다. 할아버지는 뚝배기를 맞춰야 돼요. 스피릿. 어디 가요? 뭐 하는 거예요? 응? 지 혼자 딴 데 갔어요. 뭐예요? 할아버지가 싫으면은 말로 해요. 왜 그, 그, 저기 그, 음, 사람 기분 나쁘게 뭐 하는 거예요?
아니, 나 여기 있어요. 어디 가요? 응? 나 여기 있다고요. 아이고, 그 미션, 아, 미션이 아니라 그 말투 정하기를 그 두 판 연속 쓰셔가지고, 예, 두 판 동안 할아버지 합니다. 불만 있나요? 이 발전기가 불량품이에요. 예. 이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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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, made in China 거예요? 예, 발전기가 불량품이에요, 이거. 할아버지의 손이 불량품 아니냐고요? 혼나볼래요?
수전증.
눈이 침침한 건 맞는데 그건 아니에요. 예. 이 할아버지가 아무리 늙고 병들고 그 저기, 예, 그거 해도, 예, 여기 매미가 왔어요. 예, 여름인가 봐요, 벌써. 벌써 여름이 왔어요. 매미가 지금 맴매매 물고 있어요. 아유, 매미가 아주 그냥 그, 예, 그 아주 활기차네요, 매미가. 매미가 엄청나게 활기찬 매미예요. 제발 일로 와서 상자 뚝배기 한 대만 맞아주면 안 돼요? 나 미션 깨야 되는데. 절대로 안 맞네. <clears throat> 왜 사람을 그 아까부터 그 가려가지고 받는 거예요? 응? 누가 봐도 기본로 풍이가 대린이 같은데. 아니라고요? 어쩌라고요? 우리 사픽 친구 열심히 tunneling 당하고 있어요. 내 옆에는 그 도전과제 헥스놈이 있어요. 아유, 더러워요. 음. 그 냄새 나니까 빨리 발전기 돌리고 딴 데 갈게요. 아유, 더러워요. 음, 역겨워요. 음. 아주 그냥 더러워 죽겠어요. 저는 살리러 가지 않아요. 왜냐면은 저는 시계폭도 없고 개인주의 할 거예요. 절대 안 갈 거예요.
어차피 내가 가봤자 결과는 달라지는 거 없어요. 또 터닝 죽을 뻔, 그 죽을 게 뻔하기 때문에 안 가요. 안 가고 발전기나 돌릴게요. 저는. 열심히 뒷목싸움하고 있어요. 좋아요. 응. 응, 응. 춤추고 있어요, 매그. 아이, 그 케이트. 아유, 춤을 잘 추고 있어요. 응. 어떻게 구하긴 구했어요, 매그가. 응, 잘했어요. 그 모처럼 나온 스피릿인데 뚝배기를 좀 때려야 되지 않을까요?
보통 이 게임에서 할아버지는 이타심의 상징인데 이 할아버지는 아니시네요.
아이고, 제가 그 늙고 병들고 그래가지고 음, 못 가요, 저는. 제가 늙고 병들고 쇠약해서 가봤자 도움이 안 돼요, 저는.
오래 살아남은 이유를 알 수 있다.
아, 판다 뚝배기 너무 부러워요. 나도 이거 하고 싶었는데 나만 못해요. 매미가 자, 자꾸 울고 있어요. 하르비는 몰래 발전기나 잡고 있을게요. 스피릿의 뚝배기를 깨야 되는데 스피릿의 뚝배기는커녕 내 뚝배기가 깨지게 생겼어요. 날 좀 봐줘요, 좀. 응? 왜 자꾸 안 봐요? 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예, 미션 성공이에요. 예, 나이스. 응? 응? 스피릿 왜 창문을 넘어요? 그거 맞아요? 이렇게 째려봐요. 그러면 킹 받아서 넘, 넘어요? 투명 판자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반대문이 어디예요? 아, 저기예요? 응. 큰일 났어요. 응. 응. 빡빡이가 죽었어요. 팡팡팡 맞고. 이거 어떤 놈이 문 땄어요, 이거. 응? 아니, 누가, 누가, 누가 문을 딴 거예요? 내가 볼 때 그, 저기 생존자가 딴 거 같은데.
아까 한 방 맞고 죽었으면은 진짜 오열할 뻔했어요. 어떻게 살렸어요? 뭐예요? 불굴이에요? 애들이 다 나가고 있어요. 난 개구멍 갈 거예요. 여기서 엉덩이 딱 붙이고 안 나가면 돼요. 응. 응? 응.